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오늘은 뭐 하는 겁니까?
오랜만에 만나네요. 쿠키 만드는 거 하는데요.
쿠키요.
제가 말이 좀 딸려가지고요.
<laughs> 자, 여기 있습니다. 짜잔.
쿠키가 나왔네요.
네.
뜯어보겠습니다.
오.
잘 뜯어지네요. 우와, 대여들이 정말 많네요. 사랑스러워 여기 있고요.
설명서를 좀 읽어볼까? 뭐지 이게? 토이 쿠키 만들기 6가지.
설명서. 우와, 아빠 이렇게 봐봐.
딸 6가지 색깔이 들어있대. 오, 색깔이 진짜 많이 6개나 들어있네.
아빠 이거 풍선 아니야?
이거 뭐에 쓰는 물건이지? 두둥.
안녕.
뭐에 쓰는 물건인지 모르겠어, 딸. 선물용 봉투래, 딸. 아, 나중에 쿠키를 다 만들어서 여기 봉투 안에 담아서 요렇게 쪼매가지고 선물이에요 하고 예린이 주고 싶은 사람한테 선물해 주는 건가 봐. 그 다음에 오븐에 다 만들어서 오븐에다가 10에서 15분, 160도. 반죽을 녹이고. 딸 손 닦았어, 근데 우리? 손부터 닦아야 되겠는데?
왜?
응?
왜 다 이렇게 딱 구워야 돼?
여기 설명서에 우리 손 안 닦았잖아, 아까 나갔다 와서. 자, 손부터 닦고 올게요. 잘 닦고 계십니까?
네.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손 사이사이도 닦아주고 이렇게 손 등도 깨끗하게 아주 닦아요. 또
<laughs> 네, 엄지손가락도 닦고, 손바닥도 닦고, 손가락 사이사이. 자, 닦고, 딸 손 깨끗이 물에 헹구고 나와주세요. 자, 이런 걸 만들 수 있을까?
아빠 옆에 있는
자, 지금 필요한 게 물. 제가 물 갖고 왔고요, 딸. 자, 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딱딱하다 좀.
그래?
조금 딱딱해요.
조금 딱딱해요.
아, 실온 1시간 또는 봉지에서 꺼내어 전자레인지 10초.
딸! 봉지에서 꺼내서 전자레인지 10초.
그릇에다가 올려서 전자레인지 10초 돌리면은 녹나 봐.
자, 여기다가 놔주세요. 아빠가 전자레인지 돌려줄게요. 오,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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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응. 전자레인지 10초를 돌려오면 이게 말랑말랑.
우와, 아빠 이거 봐. 여기 모양이 딱 이 모양새에 찍는 건가 봐.
이 모양틀에 놔둬가지고 나중에 똑 하고 찍어놓은 건가 봐.
응.
정말 이렇게 약 조금.
응? 응, 여기다 그냥 놓고 하려고.
엄마 칠판에다가 지금 내가 미키마우스 그리고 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 이, 호, 호, 피어.
자, 이거 내가 아빠가 이거 전자레인지에 20초 데워왔어요.
되어왔지.
어. 그 다음에 딸 뭐 만들 거예요, 근데?
말랑말랑해져.
응? 응.
쿠키요.
쿠키. 이렇게 뜯어서 쪼물쪼물쪼물 쪼물쪼물쪼물 동그랗게 만들어서
요만큼 뜯어가지고
여기다가 바닥에다 놓고 이렇게 쭉쭉쭉 눌러줘. 쭉쭉쭉 눌러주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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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응. 얘네는 초록색 공룡 만들면 되겠다. 여기 공룡. 공룡. 여기 공룡.
맞네.
응.
코는 있어야 될까? 이만큼 할게, 코는.
응.
코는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조금, 이런 모양이랑 코가 되겠다.
응. 귀.
공룡의 코.
아팠죠?
아빠 진짜 공룡같이.
응.
공룡의 코.
응.
공룡의 눈. 공룡의 눈을 만들어. 아빠 눈이 아마 여기에 있는 거다.
응.
알겠지?
응. 이.
눈이 너무 새까맣지 않는데?
응.
눈이 이렇게 떼요.
응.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다 맛있는 게 된다고.
응.
조금 이렇게 많이 크게 하면 친구들 깜짝 놀라겠다. 조금 짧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자, 예린이가 만든 거 한번 볼까요? 야, 예린이가 만든 건 뭔가요?
토끼요.
이게 토끼입니까?
네.
초록 색깔 토끼를 잘 만들었군요.
아빠, 나 체력 많이 늘렸지. 이거 타운 만들어 보는데도 다 해야지.
오, 짜잔. 이거 지금 만들고 계신 건 뭡니까? 문어?
아니요.
그럼 뭔데요?
이거 다 만들었던 거예요. 오징어.
오징어.
이건 물도 살짝 갖다 둬야 돼.
근데 물 너무 많이 묻으면은 딱 이렇게 녹아버려. 물 묻히는 게 안 좋은 것 같아. 물 치워버리자.
길쭉한 똥.
길쭉한 똥.
닭도야 만들어줘.
<laughs> 이게 뭐지?
똥입니다.
으아, 길쭉한 똥을 만들었다.
똥은 제가 먹을 거니까 상관없어요. 제가 만들어.
으아, 똥 쿠키를 만들었다. 오, 딸, 어마어마한데? 딸, 근데 이거 오징어 잘 만들었어. 오징어랑 이거 뭐라고 그랬지? 개구리라고 그랬나? 딸? 아, 토끼. 이게 아빠가 만든 개구리.
똥을,
예린이가 만든 똥 쿠키.
똥. <laughs> 안녕, 나는 똥이라고 해.
<laughs> 응.
사실 이거
사실 똥이 아니었어. 드디어.
바구니. 이거만 다.
자, 한번 조심히 옮겨볼까? 아빠, 오, 찢어진다. 근데, 우와. 오잉. 아빠 거 여기다 옮겼다. 오잉. 딸 찢어진다, 이렇게.
찢어져요. 이건 상관없다.
응. 이건 뭐야? 뭘 만드신 겁니까?
이거. <laughs>
조예린, 이건 무엇을 만드신 겁니까?
지미. 우와, 이건 다 된다.
응. 자, 오징어가 제일 이쁘니까 딸 오징어 조심히 아빠가 도와줄게. 오징어를 잘 살려보자. 아빠가 도와줄게.
아, 가위바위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여기. 뭐지? 이거 되게 치운 걸 알아. 이건 되게 치운데 너무 굳어버려가지고 이거 뜯어. 펜도 딱딱하게 구워볼게.
자, 다 옮긴 거를 오븐에 10분 구워 오겠습니다. 예린이는 또 뭐 만들고 계세요?
네.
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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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둔, 둔. 자, 오븐에.
펜도 먹이야 아니면?
응? 아빠?
응, 펜도.
아빠 팬더 먹을게. 예린이는 뭐 먹을 거야?
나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가 정말 이뻐. 먹기가 너무 아까워, 딸. 너무 이뻐서.
그러면 나 토끼 먹을까?
토끼, 오징어는 엄마 오면은 엄마 보여주고 그러고 먹을까?
아니, 오징어는 친구한테 팔 건다 하지.
팔 거라고?
친구한테.
얼마 주고 파실 겁니까?
<laughs>
얼마에 파실 겁니까, 오징어?
한 개.
어? 한 1,000원?
1탄원.
조금 더 비싸게 받자, 딸.
저 그러면 2탄원.
2,000원?
아니, 100탄원. <laughs>
100,000원! 자, 예린이가 기다리는 동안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 아빠 오븐에서 꺼내 볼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오, 쿠키는 굉장히 뜨거우니까 딸 만지면 큰일 나요. 좀 식혔다가 아빠가 줄게요. 알겠죠?
선풍기로 식히면 빨리 되는데.
응?
선풍기로 식히면 빨리 되는데.
자, 쿠키가 다 나왔습니다. 딸 배고프지? 좀 먹자.
오징어 다리 먹고 있어. 먼저 토끼부터. 아, 토끼 먹기 좀 아까워가지고 오징어 다리. 아, 좀 아깝다.
<laughs>
나 그러면 얘 아이들부터 먹어보자. 야, 아이들 다리 못생기게 생겨가지고 꼭 참고 먹어볼게.
무슨 맛이야?
초록색은,
맛있어?
응,
아빠도 하나만 줘. 아빠 뭐 줄 겁니까? 오, 큰 거.
큰 거 줄 거야.
몸통. 야, 목 메어 보이는데, 딸?
그리고
목 메이지 않아? 목 안 말라? 아빠는 쿠키 먹으니까 막 목 메이는데? 초코 이거. 아니, 응? 조금 남아준 거 먹었어.
한번 바뀌니까
응? 응. 오, 쿠키 포장 누구 주실 겁니까?
비밀.
비밀. 친구 줄 거예요? 자, 이거를 두 개를 잡고 이렇게 해서 사이로 이렇게. <laughs> 짜잔. 자, 이렇게 두 개 쿠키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쿠키를 만드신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처음에는 아예 없지만 정말 재밌었습니다.
<laughs>
처음에 이모랑 했을 때는 좀 어려웠지만 그래도 재밌긴 했습니다.
재밌긴 했습니까?
오늘도 해보니 정말 기분 좋았어요. 여기 이름 쓰는 게 있는. 네.
그러게. 누구한테 줄 건지 써서 나중에 선물해주면 좋겠다. 거기다가 선물해주고 싶은 사람 이렇게 이름 쓰는 건가 봐.
여기 봐봐. 에게 누구누구 쓰고 에게 쓰게 돼 있네. 자, 수고했어요. 안녕.